나이스. 아이고, 내가 놓친 건가? 가시죠.
야, 이거 해삼.
<laughs>
아우. 너무 많다, 이거. 아우, 무거워. 끝에 부러지겠어.
예.
괴물이네.
<laughs> 와, 예, 진짜 크다.
아이, 거의.
빠졌다. 빠졌다.
뭐야?
예. 뜰채? 오케이, 오케이.
뜰채가 있어야 돼.
여기, 그니까. 나이스. 아이고, 내가 놓친 건가? 아니네.
예.
형님, 쇼크리더 있으세요?
지금 놀래미 구멍이 아니죠?
예?
놀래미 구멍이
놀래미 금어기 형님 11월 달부터 1월 달까지인가 그래서 끝났어요. 예.
더 큰가?
아니, 내가 잡은 게 더 컸어요, 형님. <laughs> 비슷한 것 같다. 예. 비슷한 것 같아, 형님. 내가 잡았던 거랑. 아니, 근데 내 거도 사자 넘어 보였는데? 영상으로 보면 알겠죠? 우리 잘 들어왔어. <laughs> 잘 들어왔어, 형님.
예? 너무 잘 들어왔는데?
포인트.
와우.
예. 왜요?
한 마리.
낚시 안 되니까 아주 그냥.
에?
<laughs> 낚시 안 되니까 아주 그냥.
어디 있어요?
여기 안에 하나, 여기도 하나.
아, 여기.
예. 하나, 둘, 셋. 근데 요거는 너무 작다.
아, 요거, 아, 저게 크네.
예.
작은 거는 잡지 말고 많으니까.
예. 큰 것만 추려서 해.
아, 큰 것만.
예.
안 거의만. 야, 이게 나 사실 나 근데 잘 못 만져.
아, 해삼이요?
예. 어디 있어?
저쪽 웅덩이.
근데 이거 거의 담아야 되는데?
갖고 올까요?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이거 한쪽에다 내려놓고,
뭐야? 예?
한쪽에다 내려놓고, 예.
예. 야, 얘는 완전 대물인데?
예.
와우. 야야야.
여기 하나 또 바로 앞에. 예.
얘도 대물이요?
예.
야, 우리.
형님.
아유. 오늘 아주 뭐 살짝 났네, 살짝 났어.
여기 하나 더. 형님. 거긴 없어요. 여기 더 여기. 요거 가시죠.
예. 야, 이거 회사도.
<laughs>
아우. 너무 많다, 이거. 아우, 무거워. 그래서 부러지겠어.
예, 가시죠.
아, 이거 작으니까.
예.
야, 이게.
자, 사진 한번 찍고. <laughs>
이거 와다 좀 나오겠는데?
예?
와다 좀 나오겠어요.
와사비요?
와다. 야, 이게 뭐야. 세상에 귀한 게, 예? 미쳤네, 여기. 미쳤어, 미쳤어. 예?
낚시 와서 낚시가 안 될 때 이렇게 홍합을 따십시오. 해삼도 잡으시고. 해삼 보이십니까? 아, 무슨 낚시로 해삼을 잡았네. 해삼을 잡았어. 아. <laughs> 아, 무슨 뭔가 묵직은한데 애가 투덜투덜 이거 거리는 게 없어. 그래서 뭐야 이거 했더니 해삼이구만. 혼자 손맛 다 봐가지고 그냥. 또 놀래미네?
홍합 같지 않아요, 이제?
네, 맞아요. 어우, 되게 단단하네.
네?
단단해.
아, 그럼 엄청 단단하지.
옆으로 가라, 형님. 오!
엄청 무겁죠?
아이고, 놀래미만 나오던데?
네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잡아.
뭐 안 나오던데?
아, 이때 수온이 참가 보네.
네, 손이 차요.
숭어 한.
이거 우리 먹어봤자 한 두세 개밖에 안 떠요. 못 먹어. 그래서 아예 좀 많으니까 나눠 가져오면 되잖아. 형님 좀 가져가자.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이거 회로 먹어봤자 두세 개밖에 못 먹잖아.
그럼 일단 다 손질해?
응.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와, 예, 진짜 크다.
아, 거의 진짜 크죠?
예.
이거 한번 먹어보면은 이 맛을 알면은 이거 따로 다닌다니까.
예.
근데 윤정민 씨는 해산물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해.
어, 안 좋아한다 그러대.
맛있다. 해삼.
해삼 맛있어?
홍합이야. 드세요?
회입니다, 회.
수저. 여보.
<laughs> 형님 방송할 줄 아시네, 형님. 진짜 드세요, 형님?
응. 국자. 한낙지.